예, 오늘 한번 뭐 연습이나 해볼까요? 이거 노 오토로 하는 거 해봅시다. 오토 안 키고 해보는 거. 이게 핸드폰인 건 아나? 모르나? 근데 핸드폰인데 노 오토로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좀 길려나? 이번 영상 엄청 길 것 같아. 과연. 아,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한테 하려고 방송 저거 안 할 때 뭐가 있었거든요. 뭐 했는데, 예. 무기가 좀 많이 추가됐어요. 여기 단검. 안 맞지? 오케이. 가보자고. 44렙이네 지금 보니까. 아! 잠깐만, 이런 망했는데. 아! 오케이. 응, 와봐, 와봐, 와봐. 아이고, 쫄아서 안 오네. 에헤이. 오케이. 전기톱. 이게 노 오토와 슬라이딩 점프가 좀 많이 어려워요. 아! 네. 아, 나도 맞긴 했지만 괜찮아. 이 정도는. 오케이. 이거 5대0 가나? 꼭 나 마지막에 5대1로 되던데. 가보자고. 아, 아이, 거참 치사하다. 그걸 돌격을 들어버려. 아.
단검. 오케이. 나 별로 안 맞았구나. 잠깐만, 예샷 해볼까? 안 될 거 알지만 재미로. 이럴 줄 알았어. 아야, 와봐, 와봐, 와봐. 아이고, 우리 친구. <laughs> 5대0 깔끔하게. 네, 저도 그새 많이 늘었습니다. 언제 시간 되면 친구랑도 해볼까, 이거? 이게 뭐야. 나중에 시간 되면 친구랑도 한번 해봐야겠다. 몇 시냐? 3시? 오케이. 시간 많다. 4, 3, 2, 1. 딱. 이길 것 같은데? <laughs> 이기지 않을까? 이거 뭐야? 이분 본계정인 것 같긴 한데 은근 잘해. 아, 잠깐만, 이러면 계속 가자. 아, 잠깐만. 오케이. 와, 겨우 이겼다. 근데 저거 마이크가 뜨네? 뭐지? 원래 마이크 안 뜨지 않나? 아이고, 이 사람 유튜브 봤나 본데 뭐. 이렇게 무작정 하는 거 보면 유튜브 무조건 봤을 거야. Hello. 오케이. 이젠 나 좀 잘하는데? 아. 얘 뭐야, 갑자기.
딱. 아! 아, 맞췄는데. 잠깐만, 그러면 좋은 생각이 있어. 날아올라. 에헤이. 오, 아래. 아, 아파, 아파. 아! 어찌해야 되지? 잠깐만, 그러면 제가 여기 있거든? 안 오네? 아, 바로 올라와? 얘, 뭐야? 얘 너무 잘 맞춰. 아, 오케이. 내가 16레벨한테 질 순 없지. 하지만 지금 보니까 굉장히 잘하거든, 얘가. 옆. 아우, 답답해. 아, 잠만, 이거 뭐야? 여보. 아! 아! 나와! 이게 뭔 단축키야, 이게. 야, 하나도 안 맞냐. 오케이. 아, 아니, 중간에 저거 진짜 뭐냐.
이거 16레벨인데 C4가 있네? 오케이. 와, 살았다. 아, 도대체 나 아까 뭐 누른 거야, 도대체? 잠깐만. 저 위에, 왜 요거 뭐냐? 아. 공중배낭 금비. 아, 오케이. 이제 다음에 C4를 살 수 있으면 사볼 건데, 솔직히 지금 C4 없어도 잘 되긴 해요. 녹화 안 끊겼지? 어, 안 끊겼다. 아, 얘도 초보인가? 안녕, 난 뉴비야. 나도야. 저기요? 저기요. 어. 그래. 어, 그래. 친구야? 아! 아, 이거 안 맞으면 불안한데. 야, 얘는 뭐 다 짰냐? 왜 다 저기 있어? 그냥 빼꼼. Hello. 아! 뭐야, 얘 현질러야? 야, 뭐가 좀 많은데, 얘. 얘 뉴비가 아니, 뉴비긴 한데 현질러인데. 얘 유튜브도 많은데. 어. 너 뭐야, 어디야? 아, 여긴, 얘. 아, 망했다, 이거. 얘 진다. 아. 아. 어떻게 이기지? 자, 가보자. 뭐야, 얘? 얘 진짜 가진 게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? 응, 와봐. 오케이. Thank you. 오면 맞아야지.
네, 바꾸는 소리 안 났고요. 움직이는 소리는 안 돼. 얘 뭐하니? 얘 뭐해? 바꾼 건가? 모르겠다. <laughs> 바꾼 건지 안 바꾼 건지 모르겠는데. 일단 돌격소총 소리긴 하거든. 근데 그건 좀 비슷한 게 있어서. 오케이. 헤드라고? 헤드 맞았어, 나? 아니, 나가 아니야, 쟤? 쟤 헤드 맞았냐? 언제 맞았냐? 아! 아, 아, 아파요. 아, 이거 지겠는데. 이게 안 맞는다고. 오케이. 오, 어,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? 오케이, 첫발 맞췄고. 산탄이네? 너무 노양심 아니야? 아! 아, 망했다, 이러면. 아, 근데, 제가 빨리 좀 끝내자. 이게 뭐해? 오케이 하면 한 발도 안 맞냐? 오케이. 잠깐만, 동점이라고? 아, 어. 오케이, 이기지? 오케이. 일단 60.
아! 아, 이걸 진다! 이걸 진다고? 아, 이거 뭐냐? 몇 퍼지? 46. 아까 한 판 져서 그런가. 3시 46분. 잠깐만, 벌써 46분이야? 마지막에 한 번만 이기고 할까? 이건 내가 20분, 아니 20분, 아니 10분 정도 했겠지? 10분 정도 했을 것 같아. 오케이. 아, 잠깐만, 핸드폰 유저 쉽지 않은데? 아, 근데 핸드폰 유저는 무빙이 힘들어. 네? 네? 얘 왜 여기 있냐? <laughs> 야, 왜 멀어지려 해, 야. 니 돌격소총이 메인 무기 아니니? 너 어디, <laughs> 얘 왜 계속 멀어져? 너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뭔데, 이거? 칼찌라고? 아, 그래서 멀어지려 했던 거야? 뭐, 슬라이딩 하려고? 와, 잠만. 오케이. 아! 잠깐만, 일단 얘 칼찌가 상당히 고인물인 건 알아. 하지만 네 메인 무기가 그거라면. 얘 너무 잘해요. 아이, 너무 잘하잖아. 야, 잘해도 너무 잘해, 이거. 어. 안 올라와? 아니, 좀 올라와, 임마. 이러면 반대. 아니, 좀 올라와.
아우, 뭐 이걸 써버릴 수도 없고. 뭐 그래서 어디 있어요, 쟤. 저기 있다. 이거 또 붙으면 망하잖아. 어? 어? <laughs> 뭐지? 응? 얘 뭐야? 타이밍. 아. 일단 얘 칼만 쓴 게 일부러 이런 건 아닌데, 다른 무기가 있긴 할 텐데. 응, 와봐. Hello. 와보시게. 응, 거니? 응, 그래, 와야지. 응, 와봐. 아! 아, 슬슬 시간 없네. 아이. 야, 이 정도면 핵 아니야? 아니, 그냥 핵이네, 이거. 이 사람이 이렇게 잘할 리가 없어. 오케이. <laughs> 응, 예샷. 한 발도 안 맞는다고요? 어디 갔어, 또. 오케이. 이거 역전승하면 대박인데. 응? 아이고. <laughs> 얘 칼마구나 아무것도 못 쓰네. 수, 수, 수. 와봐, 임마. 예? 핵이잖아, 이거. <laughs> 딱 봐도 핵인데. 아, 야, 어떻게 이기냐. 마지막으로 승 한번 하고 끝낼 건데. 언제 돼? 알고가 3레벨이네? 알고 부드네? 잠깐만. 부드하면 또 이거 날로 패야지. 알고가 권총. 뭔가 내 뒤에 있을 것 같아. 저 있다. 아오, 미치겠다. 이거 맞냐? 이게 뭐야? 응. 너무 초본데? 야, 이건 그냥 학살 아니야? 오케이. 그냥 이건 그냥 학살인데? 잠깐만, 기본 무기로 해봐. 기본 무기로 해도 내가 이겨, 이거. 이건 그냥 숙련도부터가 달라. 어디 갔어? 올라오려고? 아닌데? 잠깐만, 발소리가 왜 여러 개야? 아, 몰라. 그냥 맨주먹 가자. 뭐 할지 모를 땐 그냥 맨주먹이요. 아니, 근데 얘 진짜 어디 있는데? 여기 있다. Hello!
오케이. 그냥 학살인데. 보통 핵쟁이들이 2에서 3라운드 때 핵을 쓰거든? 그때부터. 근데 얘는 아니야. 어떻게 하면 <laughs> 이거 16, 봐봐. 올라오는 소리다. 어디니? 어디니? 어디일까? 안 움직인다. 아니, 근데 안 움직여도 내가 이기는데? 어디 있어? 움직인다. 아! 아, 자존심 상해. 아, 3렙 한 대 진다고? 아, 처음부터 무기 수합할걸. 얘 또 어디 갔어? 또 뭐 여기 있는 건가? 아, 저기 있구나. 헬, 아! 여기 그냥 돌진하면 안 되네? 아, 어떻게 이기지, 그러니까. 잠깐만. 잠깐만, 근데 얘가 이렇게까지 잘 쏜다고? 아유! 아오. 아이! 얘 뭐야? 얘 갑자기 뭐야? 이게, 아우. 왜 이렇게 어렵냐. 아, 57, 벌써 20분이다, 야. 야, 얘 생각보다 엄청 잘해.
오케이. 이럴 때는 그냥 먼저 쏜 사람이 이기는 거고. 오케이. 아주 렉 이네? 돌격. 아, 이게 여기서 뜨냐? 아, 진짜. 아니, 딴 데에서 떴어야 했는데. 스킨, 이게 뭐야? 스킨티가 뭐야? 근데? 스킨티? 이거구나! 여기, 여기, 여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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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렇구나. 오케이. Thank you. 자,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, 자, 이제 끝입니다.